30년 역사의 한국 프로야구판을 뒤흔들었던 두 명의 거목이 일주일 사이에 영욕의 세월을 마감했습니다. 영원한 3할 타자라는 애칭으로 통하는 장효조의 비보가 채 야구팬들의 마음에서 떠나기도 전에 이번에 철완으로 통하며 80년대 프로야구를 대표했던 투수 최동원의 가슴 아픈 소식이 전국을 울리고 말았습니다. 10월 20일 방송되는 SBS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이야 꼬꼬무에서는 한국 프로야구 40주년을 맞은 2022년 가을 야구가 인생 그 자체였던 불멸의 투수 최동원을 조명한다. 고교야구가 열풍이던 1975년 9월의 동대문 운동장, 2만 6천여 명의 관중이 한 선수를 바라보고 있다. 전날 믿기 힘든 경기력을 선보이고도 지친 기색 하나 없이 다시 마운드에 오른 경남고 투수. 이틀째 선발 등판한 것도 모자라 17이닝 연속 노히트 노런이란 한국 야구 역사상 한 번도 깨진 적 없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혜성처럼 등장한다. 무쇠팔 최동원의 심장이 멎을 것 같은 폭포수 커브는 상대팀 강타자들은 물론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의 찬사까지 얻더니 한국 프로야구의 황금기를 이끈다. 그리고 운명처럼 최동원을 기다리고 있던 그의 가을이 찾아왔다. 최동원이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고 싶다던 1984년 한국 시리즈. 그날 야구장에서 그 누구도 재현할 수 없는 꿈같은 일들이 펼쳐진다. 1차전 완봉승, 이틀 후 3차전에선 완투승 그리고 6차전까지 나선 철완 최동원의 활약에 단 1승이 목표였던 롯데는 유력한 우승 후보 삼성을 턱밑까지 추격했다. 운명의 7차전, 점점 무너지기 시작한 최동원은 감독의 교체 제안에도 좀처럼 마운드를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았다. 결국 점수차가 벌어지고 최동원의 표정도 일그러지기 시작했다. 패색이 짙던 그때 그라운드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한다. 시대를 풍미하던 슈퍼스타 최동원은 뜻밖의 행보를 보인다. 나가 아닌 우리를 위해 과감한 발걸음을 내디딘 것이다. 과연 그가 혼신을 다해 던진 승부수는 훗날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지 그라운드 밖에서도 거인의 풍모를 보인 야구선수 최동원. 그가 바라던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을지 장트리오 이야기로 들어본다. 배드민턴 황제 이용대 선수는 장성규와 라켓으로 맺은 끈끈한 인연을 자랑하며 어떤 질문에도 유연하게 셔틀콕을 받아치듯 안정적인 토크 플레이를 보여줬다. 같은 스포츠맨답게 최동원의 강한 승부욕과 열정에 격한 공감을 보내는가 하면 전설의 선배가 남긴 가슴 먹먹한 발자취에 눈시울이 붉어지며 아낌없는 존경을 표했다. 신소율은 꼬꼬무 첫 방문임에도 자타공인 야구 광답게 야알못 장도연에겐 그야말로 구세주 역할을 톡톡히 해줬다. 15년차 배우답게 이야기에 흠뻑 몰입한 나머지 폭풍 눈물이 멈추지 않아 녹화를 중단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다. 결국엔 장도연마저 대성통곡하는 만든 최동원의 한마디는 무엇이었을까? 장현성의 이야기 친구로는 꼬꼬무 대표 소녀 감성 김진수가 오랜만에 찾아왔다. 고교야구를 직관한 라떼 세대답게 신나게 그때 그 시절 추억을 소환하던 것도 잠시 잊고 있던 최동원의 멋진 폭발하는 경기력에 새삼 감탄을 쏟아냈다. 또 최동원이 건넨 마지막 질문에는 어김없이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20일 오후 10시 30분 방송. 최동원 전 한화이글스 2군 감독 빈소에는 여러 야구계 인사들이 방문해 고인의 넋을 기렸다. 최동원 전 감독 빈소가 차려진 서울 서대문구 연세대 신촌세브란스병원 장례식장 영안실에는 이날 야구계 인사들과 당시 시대를 함께 풍미했던 이들이 한달음에 달려와 고인의 죽음을 애통해했다. 이날 빈소에는 이광환 전 LG 감독, NC소프트 대표이사이자 NC 다이노스 구단주 김택진, 그리고 NC 다이노스 김경문 감독, 허구연 해설위원 등 야구계 인사들이 방문했다. 또 선동열 전 감독과 김재박 전 감독, 원조 홈런왕 김봉연, 김인식 전 감독, 박종훈 감독, 김성근 전 감독 등도 달려와 유가족의 아픔을 함께 나눴다. 이외에도 가수 김흥국, 정동영 위원, 박성규 문화체육관광부 차관, 최동원 감독이 맡았던 MBC 스포츠 플러스 날려라 홈런왕 멤버들, 최동원 전 감독의 출신학교 연세대학교 야구부도 찾아왔다. 최동원 전 감독은 9월 14일 오전 2시께 별세했다. 지병이 악화돼 치료를 받아오던 최동원 전 감독은 결국 경기도 일산병원에서 눈을 감고 말았다. 최동원 전 감독은 지난 2007년 대장암 투병 사실이 알려지며 팬들을 안타깝게 했으나 2009년 한국야구위원회 KBO 경기감독관으로 활동하는 등 호전된 모습을 보였다. 최동원 전 감독은 경남고와 연세대를 거쳐 지난 1983년부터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에서 활약했다. 특히 1984년에는 삼성과 한국 시리즈의 5경기 등판에 혼자 4승 1패를 거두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겼다. 85년에 입단한 선동열과는 3번 맞대결을 펼쳤다고 합니다. 최고 투수들답게 1승 1무 1패를 기록해 승부를 가리지는 못했습니다.
마지막 맞대결이었던 87년 5월 16일의 승부는 결국 무승부로 끝났는데 둘의 자존심 대결이 얼마나 심했던지 양팀 선발 15이닝 2실점 완투라는 이색 기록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당대를 대표했던 3인방 중 최동원만 1군 감독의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한화에서 3년간 2군 감독을 했지만 2007년 대장암이 발병하며 기나긴 투병이 시작되었습니다. 90년 은퇴 이후 야구인이 아닌 야인으로 지냈던 최동원. 사진은 윤영미 아나운서와 프로야구 중계를 하고 있는 최동원. 고향 팬들과 함께 제2의 야구 인생을 꿈꿨을 최동원, 하지만 끝내 그는 고향팀 롯데의 부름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2005 프로야구 올스타전 올드스타 경기에 나와 호투하고 파이팅을 외치는 최동원. 사직야구장에 있는 자이언츠 야구박물관에 가면 그의 거대한 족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09년 7월 4일 갈매기 둥지 사직야구장에 시구를 하기 위해 마운드를 밟고 있는 최동원. 시구를 마치고 로이스터 감독과 하이파이브를 나누고 있습니다. 병세가 급격히 악화된 올해 7월 자신의 모교인 경남고와 군산상고의 레전드들이 펼치는 올스타전에 참석했던 최동원. 투병의 시름을 잊게 하는 밝은 표정으로 취재진을 맞고 있습니다. 올스타전에 참가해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 올드팬들의 환호성에 인사로 답례하는 철완 최동원. 결국 80년대를 호령했던 전설 최동원이 팬들에게 전하는 마지막 인사가 되고야 말았습니다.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 영원한 4번 타자 이대호리 데이호 은퇴식에서 영구 결번된 자신의 등번호 앞에서 기념사진을 찍고 있다. 이대호 선수의 10번은 구단 최초 영구 결번인 고 최동원의 11번 이후 두 번째 영구 결번으로 지정되었다. 조선의 4번 타자 롯데 자이언츠 이대호가 은퇴했습니다. 지난 8일 롯데의 홈구장인 부산 동래구 사직야구장에선 이대호의 은퇴식과 동시에 그의 등번호 10번에 대한 영구결번식이 진행됐습니다. 사직구장에는 10번 이전에 2011년부터 영구결번으로 자리 잡고 있던 번호 11번이 있었습니다. 무쇠팔 최동원입니다. 이스권유도 거절하고 지역주의 정면 돌파한 최동원. 최동원 얘기를 정치 기사에서 하는 이유는 그가 1991년 지방선거에 출마한 적 있기 때문입니다. 1960년 이후 31년 만에 부활한 민선 지방선거, 최동원은 부산 서구 광역의원에 도전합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최동원이 소속된 정당이 꼬마 민주당으로 불렸던 민주당이었다는 점입니다. 3당 합당에 반대하며 통일민주당을 탈당한 이기택, 노무현이 있던 그 민주당입니다. 당시 최동원의 경남고 선배였던 이스 김영삼 전 대통령도 그를 민자당, 민주자유당으로 영입하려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3당 합당을 부정적으로 바라봤던 최동원은 지금보다 지역주의가 강했던 시기에 민주당으로 출마하는 정면 돌파를 시도합니다. 최동원의 선거 캐치프레이즈는 건강한 사회를 위한 새정치의 강속구였습니다. 포스터 문구부터 디자인, 색상까지 최동원이 주도적으로 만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동원은 37.8%라는 꽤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지만 지역주의의 벽은 넘지 못하고 낙선했습니다. 최동원이 정치에 도전한 배경에는 1988년 선수협, 프로야구 선수협의회 창단을 시도하려다 가로막힌 경험이 작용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지금과는 달리 열악하기 그지없었던 후배들의 권리 신장을 위해 정치에 몸을 던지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가 염원하던 선수협, 한국프로야구선수협회, 은 2000년 출범했지만 최동원은 2011년 지병이던 대장암으로 53년의 강속구 인생을 마감합니다. 최동원 이후에도 이어진 선출 정치인, 롱런은 드물어. 운동선수 출신의 정치 도전은 최동원 이후에도 이어졌습니다. 그 중에선 금배지를 다는 데에 성공한 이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21대 후반기 국회 부의장이자 문재인 정부 초대 고용노동부 장관을 지냈던 사선 김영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김 부의장이 농구선수 출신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국회 직원들도 많아서 170cm인 그의 신장에 놀라곤 합니다. 김 부의장은 1970년대 국가대표급 실력으로 무학여고의 전성기를 열었던 농구선수였습니다. 김 부의장의 보좌진들에 따르면 김 부의장은 지금도 두어 번의 연습만 거치면 3점 슛을 클린샷으로 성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농구선수로 성공을 거둔 이후 노동운동가를 거쳐 국무위원과 사선 의원까지 지낸 김 부의장은 성공한 운동선수 출신 정치인으로 꼽을 만합니다. 메달리스트 출신 정치인들도 있습니다. 19대 국회의 새누리당, 국민의힘 전신 소속으로 국회에 입성했던 문대성 의원은 2004년 아테네 올림픽 태권도 금메달리스트입니다. 문 전 의원과 함께 의정활동을 한 이에리사 전 새누리당 의원은 1970년대 세계선수권과 아시아 선수권을 제패한 한국 탁구 레전드입니다. 21대 국회에선 김 부의장과 함께 우생순 신화를 만들었던 임오경 민주당 의원, 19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1996년 애틀란타, 2004년 아테네 올림픽 은메달리스트과 한국 설매 종목, 루지, 봅슬레이, 스켈레톤을 기반을 다진 이용 국민의힘 의원 등이 대표적인 운동선수 출신 정치인입니다. 실패 사례도 없진 않습니다. 천하장사 이만기 씨는 17대 총선에선 열린 우리당, 20대 총선에선 새누리당 소속으로 국회의원에 도전했지만 모두 낙선했습니다. 20대 국회의 비례대표로 입성한 세계 바둑의 전설 조훈현 전 의원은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한 채 임기를 마쳤습니다.
선거철만 되면 정치권은 체육계를 찾아 지지선언을 부탁하고 인재 영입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선거가 끝나면 바로 관심을 접는 경우를 자주 목격합니다. 정치권 입성에 성공하더라도 롱런에 성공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정치권이 체육계를 선거 때만 쓰고 버리는 잘못된 관행을 끊기 위해선 현역 운동선수 출신 정치인들이 제대로 된 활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과감히 정면 돌파를 선택한 최동원의 정신이 그리운 이유입니다.